홀리 씨, 승리를 기원합니다. 가자! 승급전. 승급전 첫판 과연 문쇼패스는 플레를 갈 수 있나? 맞죠? 아, 이걸 죽어. 죽여, 개새끼. 누시오패스! 아니, 뭐 하는 거세요? 뜨든지. 까불어. 아니, 샤코 친구 왜 까불어? 내가 만만해 보였나? 난 문시오패스야. 아니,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허락해준 거야? 참, 아니, 뭐 하시는 거지? 나서스 제대로 했으면 됐을 것 같아. 뭐 하세요? 아니, 뭐 하는 건데? 그래, 쳐. 그럴 거면. 천천히 하면 되겠지. 와, 승급전에 이런 새끼들. 아니, 우리 팀 진짜 실한가? 지린다. 라이엇 진짜 근데 치고 싶다. 그냥 이제 어떡할 건데, 개새끼. 개새끼야. 가자. 가자. 뜨든지. 뜨든지. 캐리. 어? 이게 돼? 참아, 참아. 참일인 존나 쓰자. 자신 있냐? 아, 뭐 하세요? 어떻게 해줘야 돼? 어떻게 해줘야 돼, 이거? 버스 태워줄게. 타기만 해, 제발. 왜 내려? 왜 점프해, 버스에서. 아, 너무 어이가 없어. <laughs> 사이코패스 되는 것 같아, 얘네 때문에 진짜. 어? 어? 아! 왜 이렇게 세? 왜 내게 이런 시련을 주셨나요? 아니, 내가 왜 스트레스 받아? 그냥 쳐져. 다음 판은 괜찮겠지. 나서스가 이름을 했대. 플레 가는 길은 험하고도 험하구만. 좀만 사람 새끼였으면 빅토르랑 나서스가 좀만 안 뒤졌으면, 나서스가 빅토르는 좀만 사람 새끼처럼 생각을 했으면은 사람 새끼 안 만났다 아닙니까?
어? 야, 야. 아, 뭐하는. 와, 지렸다.
누시오패스. 끝났죠? 끝내. 이거야. 승급 가자. 플레 가자! 딜량 지리고. 어떡하라고. 팀이 이 모양인데 어떡하라고. 그냥 라인 겹치지 말지. 아, 라인이 겹쳐가지고. 괜찮아, 2승. 2연승 하면 된다. 바로 돌려. 짜증나.